반갑습니다. 급등코인만 물어뜯는 도베르만입니다. 현재 시간 일월 십일 금요일 두 시 십칠 분이고요. 시장 유동성이 돌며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날짜 잘 보세요. 일월 구일 바로 어제죠. 게임빌드 이십오 퍼센트 수익, 퍼크체인 십삼 퍼센트, 펀디엑스 십이 퍼센트, 메탈 십이 퍼센트, 아토큰 무려 사십 퍼센트, 그리고 오늘 오전 펀디엑스 이 차 익절하며 십팔 퍼센트 수익, 아이큐는 무려 사십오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썬더코어 무려 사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엄청난 급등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딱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누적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는데요. 저를 믿고 잘 따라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며 축제 분위기다 보니까 혼자 수익 못 챙겨가신 시청자분들께서는 마음만 급해지셔서 오히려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들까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혼자서 뇌동매매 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 싹쓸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은 웨이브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스팀달러 못지않는 엄청난 폭등 나와줄 종목인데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주문 매물대들로 각 구간마다 강력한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웨이브의 경우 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나와주며 최근 사천 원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가격을 올리는 과정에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현재도 노란색 육십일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해주려는 모습이 여러 차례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육십일 이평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육십일 이평선 안착 후 사천 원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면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 부근이자 다음 매물대인 구천이백 원까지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데요. 이러한 흐름들이 최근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스팀달러, 스트라이크, 알파쿼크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웨이브 역시 그에 못지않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스케일로 보기 위해 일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엄청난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모습을 일봉에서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큰 하락이 나왔을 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데요. 오히려 최근까지도 육십일 평선 지지를 받고 가격을 올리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고 있는 만큼 추가 폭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웨이브의 경우 단기적인 저항대로 작용할 수 있는 사천 원까지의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그 이후엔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아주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웨이브의 펌핑이 시작되는 순간 구천이백 원까지의 대폭등 수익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의 시간 차이로 인해 시장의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큰 상황에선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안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엄청난 급등 수익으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